여러분, 꿀은 몸에 무조건 좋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아침에 따뜻한 물에 꿀 한 스푼 타서 마시거나 감기 걸렸을 때 꿀차를 마시며 면역력을 높이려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특히 60대 이상 어르신들 사이에서는 꿀을 천연 보약처럼 꾸준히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꿀은 언제 누구에게나 그렇게 좋기만 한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40년 이상 한의사로 근무해온 정유성입니다. 전북 정읍에 사는 74세 김말순 어르신은 10년 넘게 매일 아침 공복에 꿀물을 드셔오셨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몸에 좋다니까요. 그런데 최근 건강검진에서 혈당 수치가 올라가고 속이 자주 불편하다는 증상을 겪으면서 병원을 찾게 됐습니다. 그곳에서 의사가 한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르신, 꿀을 드시는 방식이 건강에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예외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강 상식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꿀의 진짜 효능, 잘못된 섭취 방식, 그리고 꿀과 함께 먹으면 절대 안 되는 음식 궁합까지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노년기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지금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노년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꿀의 양면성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요? 꿀이 몸에 좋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무 음식과나 함께 먹어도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특히 60대 이상 노년층이라면 꿀과 함께 섭취하면 오히려 독이 되는 음식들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먼저 사례 하나를 소개할게요. 경기도 고양시에 사는 69세 이만호 어르신은 매일 아침 꿀차를 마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함께 먹은 것이 문제였죠. 소화불량, 복통, 두통 증세가 잦아졌고 병원에서는 꿀과 음식 궁합이 맞지 않았을 수 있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 어르신이 섭취한 음식은 바로 생파와 두부 그리고 참깨였습니다. 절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음식 3가지. 1. 생파파의 뿌리나 잎을 생으로 먹을 경우 꿀과 파는 절대 함께 먹어선 안 됩니다. 한방에서는 파가 몸속에 냉기를 몰아내고 땀을 나게 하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면 꿀은 진정시키고 수분을 보충해주는 성질이 강합니다. 이렇게 성질이 정반대인 음식이 만나면 체내 에너지 흐름에 혼란을 줘 복통이나 설사, 심한 경우 알레르기 반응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거 민간요법으로 팥꿀차를 권장하기도 했지만 이는 근거 없는 오용에 가깝습니다. 특히 위장과 장이 약한 노년층에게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2. 두부 콩으로 만든 고단백 식품. 두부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건강에 좋지만 꿀과는 상극입니다. 두부 속 칼슘과 꿀의 유기산이 결합하면 위에 부담을 주고 소화 불량이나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 두부를 꿀과 함께 먹으면 위산 분비가 과도하게 촉진돼 속쓰림과 트림, 장내 가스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만호 어르신도 아침에 꿀차와 두부 반찬을 함께 드셨다고 하셨는데 그날은 유독 속이 더부룩하고 설사를 하셨다고 합니다. 3. 참깨 들깨 기름기 많은 씨앗류. 세 번째는 생각 외로 흔하게 섭취되는 참깨나 들깨입니다. 이 씨앗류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심혈관 건강에 좋은 식품이지만 꿀과는 맞지 않습니다. 꿀의 당분과 씨앗류의 고지방 성분이 체내 발효 작용을 촉진해 복부팽만, 메스꺼움, 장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들깨나 참깨가 갈아진 형태로 꿀에 섞여 먹히는 경우 혈당 상승 속도가 가파르게 올라가 당뇨 위험도 동반됩니다. 특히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노년층은 절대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처럼 꿀은 섭취 방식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잘못된 궁합으로 매일 먹는 꿀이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혹시 지금 아침 식단에 꿀과 위 음식들이 함께 올라가 있다면 당장 조절이 필요합니다. 특히 소화장애나 혈당 문제가 자주 나타나는 분들이라면 꿀을 드시기 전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는지 꼼꼼히 따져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꿀과 최고의 궁합 음식 4가지. 앞서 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을 알아봤다면 이번엔 반대로 꿀의 효능을 더욱 끌어올려주는 음식 궁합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실제로 꿀은 특정 식재료와 함께 섭취할 때 면역력 강화, 혈액순환 촉진, 피로 해소, 피부 미용까지 다양한 효과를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도 꿀은 보기 작용이 뛰어난데 이 기운을 보충해주는 성분들과 잘 어울릴 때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다음 네 가지 음식은 꿀과 궁합이 가장 좋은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꿀레몬차는 이미 많은 분들이 즐기시는 건강음료입니다. 레몬에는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과 피부 탄력을 높여주고 꿀은 비타민 흡수를 도와줍니다. 특히 환절기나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마시면 기침 완화와 목의 염증 완화에 탁월하죠. 섭취 팁: 생레몬을 얇게 썰어 꿀에 재워 두었다가 따뜻한 물에 한 조각씩 타 마시면 좋습니다.
단, 뜨거운 물보단 40도 이하 미지근한 물이 꿀의 효능을 살리는 데 더 좋습니다. 생강은 꿀과 함께 먹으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손발 냉증을 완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꿀생강차를 자주 마시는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70대 여성 이영자 어르신은 매년 겨울이면 손끝이 얼얼할 정도로 차가워졌지만 꿀생강차를 꾸준히 마신 후 증상이 완화되었다고 말합니다. 항균 작용과 항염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으니 관절염이나 감기 예방에도 좋습니다. 배는 체내 열을 식히고 폐 기능을 도와주는 식품입니다. 꿀과 함께 먹으면 기침이나 가래가 심할 때 훌륭한 민간요법이 됩니다. 특히 마른 기침이 잦은 분들이나 기관지가 약한 노년층에게 추천됩니다. 섭취 팁: 배를 갈아서 꿀과 섞어 마시거나 배를 찐 후 꿀을 위에 뿌려 따뜻하게 드시면 효과가 좋습니다. 마지막은 가장 기본이자 중요한 궁합, 바로 따뜻한 물입니다. 꿀은 40도 이하의 미지근한 물에 타서 마실 때 효능이 극대화됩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꿀 속의 효소, 미네랄, 비타민을 파괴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물과 꿀만으로도 피로 해소, 변비 완화, 피부 윤기 개선 등에 효과적이며 매일 아침 공복에 한 잔씩 마시면 장 기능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꿀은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효능이 배가 되기도 반감되기도 합니다. 단순히 몸에 좋다는 말만 믿고 무작정 섭취하기보다는 오늘 알려드린 궁합 음식 4가지를 활용해 건강하게 드셔보세요. 꿀의 종류와 선택 기준. 꿀이면 다 똑같지 않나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실제로 꿀은 꽃의 종류, 채밀 방식, 가공 유무에 따라 맛도, 성질도, 심지어 건강에 미치는 영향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히 60대 이상 어르신들의 경우 꿀을 건강관리용으로 섭취하는 분들이 많은 만큼 자신에게 맞는 꿀을 선택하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아카시아 꿀 순하고 부드러운 대표 꿀. 흔히 가장 많이 접할 수 있는 꿀입니다. 맛이 순하고 단맛이 깔끔해 위장이 약한 분이나 입맛이 까다로운 어르신에게 좋습니다. 부드럽고 알레르기 유발 가능성이 낮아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꿀이죠. 특히 피로 회복과 장 건강 개선에 효과가 있어 매일 한 스푼 꿀 생활을 시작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밤꿀 진한 풍미와 면역력 강화. 밤꽃에서 채밀한 꿀로 특유의 쌉쌀한 맛과 진한 향이 있습니다.
아카시아 꿀에 비해 당도는 낮지만 항산화 물질과 미네랄이 풍부해 간 기능 회복, 면역력 증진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만성 피로에 시달리는 노년층이나 당 수치가 걱정되는 분들께 적합한 꿀입니다. 단 향이 강해 처음엔 따뜻한 물에 조금씩 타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야생화 꿀. 다양한 영양소를 담은 꿀. 여러 종류의 야생화에서 채밀한 꿀로 복합적인 맛과 향이 특징입니다. 자연 그대로의 영양을 담고 있어 비타민, 미네랄, 효소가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으며 노화 방지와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 단, 꽃가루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 꽃가루 알레르기나 기관지가 약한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꿀 선택 시 반드시 확인할 기준. 좋은 꿀을 고르기 위해선 몇 가지 기본적인 원칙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100% 천연꿀 표시 확인. 설탕이나 인공첨가물이 들어간 가공꿀은 피하세요. 원산지와 채밀 일자. 국산 꿀, 특히 봄에서 초여름 사이 채밀한 꿀이 가장 품질이 좋습니다. 저온 숙성 여부. 꿀은 고온 가열 시 효소와 비타민이 파괴됩니다. 저온에서 자연 숙성된 꿀이 건강에 더 이롭습니다. 꿀을 무조건 비싼 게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내 몸에 맞는 꿀을 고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입맛, 체질, 건강 상태에 따라 아카시아 꿀이 맞을 수도 밤꿀이 더 적합할 수도 있는 것이죠. 이제 꿀의 종류를 알았다면 남은 건 현명한 선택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꿀을 먹을 때 조심해야 할 복용 시 주의사항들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꿀을 약처럼 활용하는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꿀 섭취 시 주의할 점. 꿀은 자연이 준 귀한 선물이고 그 자체로도 훌륭한 건강식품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것도 복용 방법과 상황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이라면 꿀 섭취 시 다음과 같은 주의사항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당뇨병 환자. 꿀도 당입니다. 천연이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꿀은 포도당과 과당이 주성분인 고당도 식품입니다. 특히 꿀 한 스푼에는 설탕보다 높은 혈당 지수 GI를 가질 수 있어 당뇨병 환자나 공복 혈당이 높은 분이라면 무분별한 섭취는 피하셔야 합니다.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 후 소량만 간식 대용으로 사용하는 방식이 바람직합니다.
1세 미만 유아 절대 금지. 꿀은 아무리 좋은 천연식품이라 해도 1세 미만 아기에게는 절대 금물입니다. 꿀에는 자연적으로 존재할 수 있는 보툴리눔균 포자가 포함될 수 있는데 성인에겐 문제가 없지만 소화기관이 완전히 발달하지 않은 영아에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심하면 영아 보툴리누스증이라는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절대로 아기 음식에 꿀을 넣어서는 안 됩니다. 과용 금지. 하루 12스푼이면 충분. 건강에 좋다고 해서 꿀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꿀은 고농축 당분이기 때문에 하루 섭취량은 성인 기준 한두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특히 공복에 꿀만 단독으로 먹는 습관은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으며 속쓰림이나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따뜻한 물이나 곡물죽에 소량 타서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복용시간 공복보다는 식후가 안전. 많은 분들이 아침 공복에 꿀을 드시지만 이는 체질에 따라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위염, 소화불량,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공복 섭취보다는 식후 30분 이내에 따뜻한 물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 반응. 야생화꿀 섭취 시 주의. 야생화꿀이나 자파꿀은 다양한 꽃가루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기관지 질환자나 알레르기 체질인 분들에게는 간혹 기침, 두드러기, 호흡곤란 등의 이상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처음 드실 때는 반드시 소량부터 시작해 반응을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꿀은 분명 훌륭한 건강식품이지만 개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법을 달리해야 진정한 약이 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적절한 양과 궁합 음식 그리고 복용 시간까지 고려한 꿀 섭취가 필요합니다. 이제 여러분도 무조건 좋은 꿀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꿀을 고르고 올바른 방법으로 즐기실 수 있겠죠? 건강한 꿀 생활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우리는 흔히 꿀을 몸에 좋은 달콤한 약이라 생각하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몰랐던 주의점과 조심해야 할 궁합 음식이 숨어 있습니다. 무조건 좋다고 믿기보다는 어떻게 먹고 무엇과 먹느냐에 따라 꿀은 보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소화 능력이나 면역 반응이 약해지기 때문에 꿀처럼 자연에서 온 건강식품도 체질과 상황에 맞는 선택이 중요합니다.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좋은 궁합 음식 4가지와 피해야 할 음식 3가지, 그리고 꿀 선택 기준과 복용 시 주의사항만 잘 기억하셔도 건강한 꿀 생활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지혜로운 건강 채널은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 식습관 팁, 질병 예방법을 쉽게 풀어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여러분의 가족이나 친구, 특히 부모님과 함께 공유해 보세요. 이 작은 실천 하나가 소중한 사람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꿀 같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